많은 분들이 염원하는 소망은 아마도 모두가 잘 사는 사회, 또 따뜻한 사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만나볼 이분이 이런 우리가 소망하는 사회를 만드는데 앞장서는 분이 아닐까 싶어요. 대한적십자사 대구지사 구호복지팀을 이끌고 있는 정재은 팀장 만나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매거진 초대석 첫 손님이신데 어, 일단 대한적십자사 저희 얘기는 많이 하고 많이 듣고 합니다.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대한적십자사 대구지사 구호복지팀장을 맡고 있는 정재은입니다.
네.
먼저 새해 첫 게스트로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계묘년 새해 여러 청취자분들과 관계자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말씀 먼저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뭐 적십자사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헌혈로서 가장 친근한 이미지를 갖고 계실 겁니다.
예.
아, 그런데 이제 적십자사가 헌혈뿐만이 아니라 전국의 병원과 또 열다섯 개 지사를 통해서 다양한 사회봉사 활동, 구호활동, 안전지식 보급, 또 청소년 적십자 사업, 어, 이러한 생명 나눔 활동과 어, 다양한 인도주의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음. 네. 뭐 헌혈 말씀대로 정말 적십자하면 헌혈, 헌혈하면 적십자 생각하게 되는데 뭐 그 외 다양한 인도주의 활동도 하고 있다 하셨어요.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최근에 이제 또 물가도 많이 올라가고 에너지 가격도 많이 상승하면서 어, 또, 또 기후 위기로 인해서 각종 재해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일어난 어, 경우가 많이 뭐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음.
그런데 거기다가 더 안 좋은 거는 또 삼 년째 코로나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런 위기 상황에서는 어, 상대적으로 사회적 약자이신 분들, 뭐 독거 어르신이라든지 한부모 가정, 그리고 아동 청소년 가정과 같은 이런 가정의 어떤 어려움은 계속 가중되는 겁니다.
음. 네. 어.
그래서 그 우리 대구 적십자사는 대구 전역에 저희 함께하는 오천여 명의 적십자 봉사원이 계시거든요.
예.
근데 이런 분들과 함께 지역 안에서 복지 사각지대를 좀 최소화하기 위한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음. 예.
또 뭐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은 그 대구시에 저희가 구백 세대에 달하는 취약계층 어르신들, 그다음에 아동 청소년 세대가 있습니다.
네. 음.
근데 그 중에서 선별을 해서 적십자 봉사원들이 결연을 맺고 이분들을 약 삼 년 정도 또는 그 이상까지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돌봐드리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근데 그리고 또 그 중에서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을 어 조금 이렇게 선별해서 그분들의 고독을 줄이고 고독사를 예방하기 위한 활동도 어, 공오삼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예. 예. 공오삼 프로젝트, 그러면 이제 공오삼이면 지역번호에서 온 이름인가요?
네, 대구 지역번호로 땄습니다. 네.
예, 대구의 지역번호를 따서 공오삼 프로젝트.
네.
구체적으로 좀 어떤 사업일까요?
그 공오삼 프로젝트라고 하면은 그 이름에서 좀 유추해 볼 수 있듯이 공이라고 하면 좀 고독한 홀로 사는 세대, 어, 그분들 비어있는 약간 그런 빌공짜에 그다음에 다섯 가지의 소소한 활동이지만 필요한 활동, 그런 것들을 아이디어를 내서 그 세 명, 그러니까 봉사원 두 분과 그다음에 그 어르신 한 분이 같이 활동을 한다라는 이제 모토로 시작을 했습니다.
음. 음, 네. 뭔가 좀 비어있고 좀 외롭고, 예, 이런 느낌 드네요. 예. 아, 네. 예. 음.
그래서 어, 유제품을 배달하면서 안부도 정기적으로 살피고 또 적십자 봉사원이 어, 같이 하는 활동, 밀키트를 함께 조리한다든지 건강 체조를 가르쳐 준다든지 디아이와이 소품, 이제 어르신들이 홀로 계실 때 뭐 방석이라든지 뭐 조명기구 이런 것들을 같이 만드는 거, 이런 소소한 그치만 함께 생활해서 할 수 있는 활동을 꾸준히 진행하는 겁니다.
네. 예. 음. 음. 네. 어.
그래서 저희 사무국에서는 그런 활동거리와 아이디어를 계속 수집해서 의견을 받고 봉사원들이 할 수 있게 지원을 하고요.
네. 네. 어.
이런 기획과 시행, 그리고 이것을 뭐 만드는 방법이라든지 체조를 배워본다든지 이런 것들을 유튜브 컨텐츠로 봉사원들이 직접 제작을 해서 이게 더 의미 있는 활동입니다.
예. 아.
기획부터 시행까지 모두 봉사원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진짜 아름다운 그런 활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또 적십자사가 또 이렇게 외로운 분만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재난 상황이나 이런 때도 보면 어, 계시더라고요.
네.
예.
그 적십자사가 재난관리 책임기관으로서 자연재난 그리고 각종 사회재난에서도 신속한 구호 활동으로 우리 그 이재민의 고통 경감과 생활 안정을 위해서 이렇게 힘을 쓰고 있는데요.
음. 예.
어, 저희는 이런 긴급 구호 활동뿐만이 아니라 정서적인 지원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어, 저희가 이제 전국 열일곱 개의 재난심리회복지원센터를 행안부로부터 위탁 운영을 하면서 어, 재난으로 인한 심리회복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심리적 응급처치를 실시해서 결과적으로 이분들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겪는다든지 이런 악화되는 상황까지 안 가도록 예방하는 활동까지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아, 정말 사회 곳곳에 곳곳에 이렇게 가려운 곳을 긁어주시는 것 같은데 이런 모든 활동들이 뭐 사람도 있어야 되고 돈도 있어야 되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죠? 이렇게 함께해 주시는 시민분들, 기업들 있으시다고요?
네네.
예.
어, 이런 모든 활동들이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어, 전개될 수 있도록 많은 시민과 기업들이 후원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어, 예를 들어서 저희는 이제 다양한 규모의 후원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어.
매월 삼만 원 이상 정기적으로 나눔에 참여하는 천여 개의 산업 사업장 그리고 이십만 원 이상씩 후원하시는 사백사십구 인의 기업 대표들이 대구에 계십니다.
어, 네네.
그리고 또 삼 대가 할아버지, 또 아버지 부모 세대, 또 이게 손주까지 정기 후원에 같이 참여하고 계시는 가족들도 계시고요.
어. 음. 네.
어, 이런 분들께 제가 이 자리를 빌려서 정말 인도주의 활동이 잘 전개될 수 있도록 참여해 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음. 네.
어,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도 오늘 방송 들으시면은 적십자에 한번 연락 주셔서 음, 후원에 동참해 주시면은 정말 고맙겠습니다.
예. 네.
네.
매월 이렇게 정기적으로 해주시는 분들 진짜 아름다운 분들이시지만 저희가 또 최근에 적십자 회비 그 청구 지로용지로 저도 이렇게 받았는데요.
네.
어떻게 요것도 이렇게 조금 작은 보탬이 좀 됩니까?
많은 보탬이 됩니다.
아, 예.
그리고 지로용지를 받으셨다는 거 보니까 꾸준히 아마 납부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예.
왜냐하면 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냥 세금 내듯이. <laughs> 예.
근데 네, 지로라고 하니까 그 형식에 대해서 많은 의문을 제기를 하는데 저희가 뭐 형식보다는 내용이 중요하다 생각하시고 적십자사에 많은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어, 네네. 음. 예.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면 올해 적십자 그 지로를 받으신 분들은 어, 최근 오 년 이내에 납부를 해주신 분들께만 저희가 보내드렸습니다.
네. 음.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어, 뭐 저희가 행정적인 불편도 많이 민원도 많이 해소가 됐습니다.
자연스럽네요. <laughs> 네. 음.
근데 대신에 그 지로용지를 통한 후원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정기 후원도 또 받고 있습니다.
네네. 예.
그러니까 금액에 상관없이 반드시 이제 고액으로만 하시는 건 아니기 때문이지만 그러니까 이게 뭐 작은 금액이라도 어 정기적으로 좀 나눔에 동참해 주신 방법이 있습니다.
음. 네. 예. 음.
적십자사 그 오오공에 칠일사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오공에 칠일사일. 예. 그 적십자사의 일이 정말 많은데요. 어떻게 말씀대로 코로나 이렇게 힘든 시기에는 힘든 사람은 더 힘들어지고 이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네.
지난해 어떤 해로 기억하십니까?
어, 지난해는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은 상황에서 또 갑작스런 대형 재난이 좀 이웃 경북 지역에도 있었고 또 저희 서울에도 큰 재난이 있었고 폭우, 태풍, 힌남노 이런 것들이 많았습니다.
네. 예. 아, 많았네요.
이제 적십자사가 대구 지역에 직접적인 어떤 피해라기보다는 인근 경북 또 뭐 부산 그다음에 뭐 멀리는 서울까지도 저희 전국 조직이기 때문에 어, 각 지사에 있는 봉사원들이 또 모여서 그쪽을 지원하는 활동을 많이 합니다.
음. 네. 어. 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 대구에 계신 봉사원들이 그 힌남노 피해 복구 현장에 농가에 가서 이런 활동을 직접 하셨고요.
어. 예. 어.
어, 그런 거는 뭐 지역을 가리지 않고 항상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네. 음.
어, 예를 들면은 또, 또 봄철에는 계속 산불이 있었죠.
아, 유난히 많이 많죠, 또.
근데 예, 유난히 오래되고 좀 밤샘 그 진화 작업에 애쓰시는 또 우리 소방관 분들이 계셨는데 그분들도 계속 그 진화 작업을 하시려면은 식사도 하셔야 되고 샤워도 하셔야 되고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예. 음. 네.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샤워 차량도 지원을 하고 어, 그분들이 계속 더 효과적으로 활동하실 수 있게 급식 나가서 또 봉사도 해드리고 어, 그리고 그 피해 지역의 우리 이재민들께는 아까 소개해드렸던 그 심리적 응급처치 요런 활동도 계속 했습니다.
음. 네. 예. 예. 어. 예. 뭐 저희도 이제 뭐 앞산 산불 때 이제 급식 봉사해 주시는 적십자 회원분들 얘기도 또 저희도 전해드린 바 있어서 한층 더 가깝게 느껴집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다양한 일들로 이렇게는 바쁘셨는데 또 지하철역에서의 또 활동도 있으셨다고요?
네, 저희가 이제 아마 저희 응급처치 캠페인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작년 유월부터 십이월 달까지 매달 첫째 주 토요일마다 어, 지하철역, 이제 구체적으로는 반월당 환승 통로하고 문양역에서 응급처치 캠페인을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음. 네. 어.
아, 그래서 이제 생활 속에서 꼭 필요한 심폐소생술을 지속적으로 보급하는 방안으로 그렇게 하고 있고, 또 이제 적십자들이 그, 그 적십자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시민들이 아주 좋은 인상으로 기억을 해주시고 저희한테 그 응급처치 강습에 대한 문의도 어, 많이 늘어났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네.
저희 요즘 뭐 주변에서 심폐소생술 관련한 얘기들 정말 많이 듣게 되는데, 야, 이거 정말 어디서 좀 교육을 좀 이렇게 받을 수 있을까 했는데 이렇게 생활 속으로 찾아와서 교육을 해 주신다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아, 또 그 지역 청소년을 위한 적십자 장학금 소식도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적십자사는 인도주의 교육 프로그램을 보급하고 또 우리 청소년들이 미래의 글로벌 인도주의 리더로 어, 성장할 수 있도록 청소년 적십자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어, 참고로 저희 반기문 유엔 전 총장님도 적십자 알씨와이 단원 출신입니다.
음. 아, 예.
<laughs> 예, 예, 그런데 그 이런 학생들과 또 청소년 단원들이 어, 꿈을 가지고 있고 그 꿈을 저희가 응원하고 지원하기 위해서 시작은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쌀 한 줌 모으기로 시작해서 장학금 지원 사업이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어. 예. 어.
그래서 청소년 장학금이 해마다 알씨와이 단원뿐만이 아니라 대구의 다른 또 좀 어려운 청소년을 위해서 같이 지원이 되고 있고요.
음. 네.
어, 작년 연말에는 예년보다 좀 더 많은 예산을 저희가 편성을 해서 어, 저희가 이백칠십 명의 학생들에게 구천팔백여만 원을 전달을 했습니다.
음. 어. 네.
네.
뭐 아마 나도 그 학교 다닐 때 알씨와이 단원이었어 하는 분들 <laughs> 저희 또 방송 들으면서 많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그 칠칠오사 애청자님이요. 집집마다 좀 다 좀 보내셔야지 그래야지 다들 좀 회비를 다 내지 않겠습니까? 하시면서 <laughs> 보내오셨는데 또 지로 냈는데 뭐 하는지 궁금했는데 아, 이런 일들을 많이 하네요라는 예, 문자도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좀 민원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 오 년 사이에 그 회비를 냈던 분에게 발송을 하는 거 보니까.
예, 좀 불필요한 행정을 줄이고 그리고 저희한테 관심 있는 분들에게 좀 더 어, 적합한 활동을 활, 활발하게 또 가깝게 이렇게 홍보도 하면서 피드백을 좀 드리기 위한 또 저희, 저희의 또 방안이기도 했고요.
예. 음. 네.
어, 단계적으로는 이제 지로, 지로가 폐지되는 뭐 중간 단계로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어, 저희 적십자사가 정말 지역에서 필요한 활동들을 속속들이 다 하고 있고 그것이 이 직원뿐만이 아니라 어, 무료로 자원봉사를 하시는 많은 봉사원들이 같이 뜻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눔에는 헌혈로 생명도 나눌 수 있고 내가 가진 재산을 조금 나눌 수도 있고 그리고 나의 시간을 들여서 봉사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음. 네. 음. 예.
그러니까 다 나무, 나눔의 종합 선물 세트거든요.
예.
그래서 시간이 좀 바쁘신 분들은 나의 조그만 용돈을 이렇게 정기 후원으로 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네. 예. 자, 따뜻한 이야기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대한적십자사 대구지사 구호복지팀을 이끌고 있는 정재은 팀장님 함께하고 있는데요. 도로 상황 정리해드리고 다시 또 얘기 좀 나눠볼게요. TBN 교통정보입니다.